그런 말 하는 거. 내가 너희들 막 이런 데 고용한 줄 막 그거
할리우드?
할리우드,
뭐였더라? 아니, 할리우드, 할리우드.
일단 여기로 가보죠. 알겠습니다.
<laughs> 설명이 너무 장황. <laughs> 아, 겁나 웃기네.
겁나 디테일해서 바로 알려.
감시기지 지브롤터.
내가 너네 왜 고용했냐 이거 있어.
너네야말로 아나를.
제가 그 애니메이션 감독이던데.
아, 아나 내놔라.
영화 감독인가? 옴닉 영화 감독.
예, 예.
애니메이션인가? 예.
야, 아나 내놔라고. 마.
아, 하나 좀 하자. 아까도 못했어.
나도 못했어, 이씨. 아. 그럼 내가 딜러를 들어야 되네.
보선님 맥크리 하셔야.
그럼 제가
예? 아, 저는 필따기가 어울립니다.
소라신 딜러 하세요. 그렇게 가죠.
도화 완성됐다.
이거 거의
1tier 조합 같은데?
뭔가 1tier 조합이긴 한데.
딱 1tier 조합 같은데? 완벽하다.
이거 그 저희 뭐지?
준비할 시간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방궁 슬렁 타이밍 있잖아요. 한방궁 그 타이밍 때 뽕부리로 버텨야 돼요.
적의 공격까지
그치?
아, 그런 거예요?
네, 이 조합은 뽕부리가 핵심이에요.
빨리, 일로, 빨리 바꿔라. 야, 마.
아, 아,
오케이.
그만하고 싶.
리퍼 갑자기 리퍼한 이유가 사라졌고.
나가고 싶어.
<laughs>
그만하고 싶어.
제 메이가 아직 빠데에서밖에 안 해봐서.
아니, 일한다고.
안녕하세요. 4, 3, 2, 1.
이거 끝 다음에 바로 이렇게 돌아요? 끝 다음에? 이렇게?
근데 그거 타이밍 좀 있던데 어떻게 모르겠네요.
어, 뭐야?
어허.
근데
지금 자네 시위하는 건가?
나이스. 어, 이거 너무 많이 죽었다.
빼봐, 빼봐.
1위 정답.
이제 내려갈게요.
나는 나에게 힐러를 줘야.
안 돼!
다 올라와 버렸네.
근데 겁나 물릴 것 같아.
여기 아나 혼자 있다.
와. 아, 이거 뒤에, 뒤에, 윈스턴.
아이고. 뒤에 왔는데.
와, 아나 혼자
뒤에 윈스턴
맥크리 있다, 맥크리.
있다.
계속 있다.
어?
이거 위도 잡았는데.
와, 아나랑 같이.
뒤에 윈스턴 계속 있어요.
이거.
요, 아, 이거 위도 뒤에.
뭐야 이거? 에이, 뭐야 이거? 아, 나 죽었다 이거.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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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뒤에 윈스턴 있다 말이다.
아, 까비.
네, 화물 쪽 님들 너무 정신없어 지금. 디바필.
<laughs> 아, 지금 아나 가고 있어요.
아, 나 화물에 꼈어. 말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거 오른쪽
제가 콜 할 테니까,
아.
조심.
해킹 할 테니까.
왔어요.
우리 기랑으로 그런데 저 뒤에서 나타나는 줄 몰랐다.
저 갈고리 있어요, 갈고리 있어요, 저.
아, 지진 당한다, 뒤에.
아니 그래서 집에서 죽지 못하겠는데?
뒤에.
아나, 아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들어갑니다.
안 돼!
오케이. 저희 이제 완벽한
아, 왼쪽에 메르시.
튕기면 필.
완전 됐어. 이거 이렇게 메르시.
메르시 원. 까비. 정크랫 컷. 다 잡았다.
나이스.
나 갈고리 그래도 70%야, 70%.
2층 한번 다시 먹죠, 그냥. 1보다 2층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와, 이거 춤춘다. 동산 탈출 추는데?
어, 잔다, 우리.
와.
잔다.
우리 잔다.
아, 근데 힐
바로 일어날 수 있어요.
맞아요.
줬긴
얘네 나 잡을 수 있어.
근데 총알이 다
했는데.
얘네 나 잡을 거.
얘네 힐 밴 빠졌거든?
빗나가는데?
어, 힐 밴 존나 나왔어.
얘네 나 잡을 거.
오른쪽 2층 위에 뛰어요. 5호 했나 보네.
한번 때릴게요, 이거.
마지막 매일.
정상
어, 올라야 되는데.
맞아요.
아비, 내가 말 안 하고 죽였네.
4초, 2초, 1초.
아니, 괜찮아.
아, 이거 제가 너무 멀었어.
피컨데.
아, 잔다.
제가 먼저 끌려요. 제가 먼저 끌려요.
그거 방 안에서 빨려 들어가면 안 돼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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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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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나가면서
방벽 있어야 돼. 방벽 있어야 있다.
뒤에 많은데.
걸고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어.
안 밀고 피해, 안 밀고 피해, 안 밀고 피해.
무조건 이거.
나도. 우리 2층 먹을까요, 이제?
우리 메르시.
한번 밀리고 있는데 2층 먹을까요?
2층 먹어요. 이거 스킬 한번 쓰게 만들죠.
님들 그렇게 하면 제가 할 게 없잖아요.
수면상 빠지고. 상대 5호.
끌 때 말하세요. 끌 때 말하세요.
한번 깨져요.
우리 상대 어차피 그냥 못하거든요.
한번 끌게요.
와, 이거.
아, 저, 호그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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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어, 호그, 끌었어, 호그 피해.
떨어졌다, 떨어졌다.
와, 나 와, 거짓말하지 마. 와, 나이스.
아, 깨졌다, 깨졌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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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이고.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가 뒤에 뽕호그.
안 돼!
아, 이거 떨어져서.
이거 도망.
뒤로 와요, 뒤로. 뒤에 방벽 있어, 뒤에 방벽 있어.
안 할게요.
갈고리 있어요, 갈고리 있어요?
나이스.
이번에 저희가 먼저 걸죠? 그리고 공 쓰면서.
네.
집결이랑 사제
나 힐 한 번만, 나 힐 한 번만 뒤에.
아, 아.
온다.
2층으로 온다. 이거 상대 와야 돼가지고.
아, 에바다.
우리 사람 혼자 있는데?
일단 상대 어차피 올 거예요.
위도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네, 뒤로 왔다, 뒤로.
얘네.
우리 사원, 우리 사원, 우리 사원.
위에 호그, 위에 호그.
우리 사원, 우리 사원.
이겼다.
죽이자, 얼른.
우리 사원.
발도.
점수 0대 0. 공수 변경.
저희 돌진조합 혹시 가능하신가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돌진으로다가
야, 윈스턴 잘 못하는데?
이거 돌진이면 모이라로
돌진이면 뭐 해야 돼요?
개꿀.
모이라 루시오? 오케이.
네, 아, 겐트가
아, 그 금겐각 아닙니까? 아, 불법인가?
금겐
이거 불법인데 우리 지금. <laughs> 좋아.
발상에서의 오해 진짜
이거 저기까지도 못 들으면 어떡하지?
나버려. <laughs> 아닙니다.
조금 걱정되는데.
에이.
공격 시작까지
이거 한타 한 번임. 한타 한 번만 이기고 4명 붙으면 저기까지 밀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막 바스나 그런 거 나오면 그럴 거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궁만 6개 모아서 가도 이게
바스 나오면 바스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바스 나오면
그냥
이거 이 조합은 바트 당잡음.
3명이서 같이 때리죠.
뒤바뀌고 다 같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예, 바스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그냥 호다닥 들어가면 잡아요.
근데 우리 겐지랑 루피가 초짜여서
아유, 고수입니다, 여러분.
예?
아니, 오해가 있으시네.
어허.
어허. 제가 정찰하고
어제
이걸 생각해야죠.
오겠습니다.
우리 아무리 겐지랑 나 떨어졌어.
리장 못 보셨습니까?
야타, 야타, 야타 맥, 야타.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오, 야타 피일이다.
5호다, 5호다, 5호다.
못 잡았어.
필인데
잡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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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음.
안 돼요, 여러분. 화물 미는 중.
예.
아, 이거 인해 전술 괜찮아.
밀면 되죠? 네.
먼저 밀어놓고 다음 턴에 잡는 거죠?
오.
아, 야타 잡으려고 너무 소리했네.
아, 이거 맥크리 필, 맥크리 컷.
이거 저희 갇혔는데.
맥크리 잡았거든.
오, nice.
저 혼자만 살아남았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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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리사 반피 아래, 오리사 반피 아래.
아,
오리사 밀었어. 우리 쪽으로 밀었어.
우리자.
우리 쪽으로 밀었어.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진짜 힐러 다 짤.
네, 힐러 다 짜리거든. 이거 이겼다.
이거 밀게 그러면. 호그, 호그 봐요, 호그.
이거 필.
해요.
여러분, 전 언제나 빨리 갑니다. 굉장히 빠르.
역시 빨로.
너, 아드레니 비빌 안 오는데? 맥크리니?
최고의 플레이.
와, 도망가는데 우리 스매시로 때려버리네.
이거, 이게 뽕리퍼보다 잘한 거예요?
<laughs>
아까 뽕리퍼 있지 않았나?
불편하네.